자, 여기에 index 점 피에이치피에 물음표하고 id는 일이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자바스크립트란 이라고 하는 저 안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가져오도록 하는 방법을 살펴볼게요. 자, 우선 이 자바스크립트란에 해당되는 정보를 우리는 별도의 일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에 보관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에이치 투 음, 여기 있는 이 정보 있죠? article 안에 있었던 이 내용, 이것을 컷해서 index 점 피에이치피에 있었던 내용을 컷해서 일 점 텍스트 파일에 붙여놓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index 점 피에이치피로 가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PHP 코드를 넣어서 echo file get contents 그리고 일 점 텍스트 이렇게 하고 reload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일 점 텍스트 파일을 읽어서 그것을 이곳에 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직은 끝나지 않았어요. 예, 아직은 끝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기 id 값을 어떤 걸 줘도 똑같은 게 나오니까 아직 안 끝난 거죠. 자, 그럼 여기 있는 요 일을 이제 우리가 가변적으로 바꿔야겠죠. 유알엘을 통해서 전달된 id 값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파일의 여기에 위치하는 파일의 이름이 달라지게 코드를 변경한 겁니다. 자, 똑같습니다만 이제 htdocs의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서 이 점 티엑스티라고 하고 두 번째 정보는 변수와 상수니까 에이치 투 변수와 상수, 에이치 투 변수는 바뀌는 것, 상수는 바뀌지 않는 것 이렇게. 그럼 이제 변수와 상수를 클릭하면 예, 여기 있는 이 점 텍스트의 파일을 가져와야겠죠? 근데 엉뚱한 데로 가고 있어요. 왜 그렇겠어요? 아직 링크를 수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정보는 어디에 있는 정보를 제가 가져온 건가요? list 점 텍스트에 있는 거죠. 그래서 list 점 텍스트에 있는 이 링크를 index 점 피에이치피 물음표 id는 으로 바꾸는 거예요. 전체를. 자, 이것도 이렇게 바꾸고 이것도 이렇게 바꾸고 이것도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링크는 일, 두 번째는 아이디 이, 세 번째는 삼, 사, 저장. 그리고 여기 있는 페이지를 갱신하면, 자, 여기 있는 이 링크는 index 점 php 물음표 id는 일이라는 값을 갖게 되니, 되고 두 번째는 이를 갖게 되고 세 번째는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클릭했느냐에 따라서 보시는 것처럼 그것에 해당되는 텍스트 파일을 동적으로, 프로그래밍적으로 읽어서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만든 다음에 그것을 웹서버에게 PHP 엔진이 전달해주면 웹서버는 그 정보를 웹브라우저에게 꽂아주는 거죠. 자, 그럼 나머지 파일도 만들어 봅시다. 삼 점 텍스트 그리고 에이치 투. 자, 엄청 빨리 타이핑하죠. 그 다음에 사 점 티엑스티를 만들기 귀찮으니까 우리는 리스트를 하나 줄입시다. 자, 조건문을 아예 없애버렸어요. 그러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클릭하는 거에 따라서 그것에 해당되는 정보를 텍스트에서 읽어서 표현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제목 부분을 클릭했을 때도 적당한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에서 index 점 php 라고 하고 reload. 그러면 얘를 클릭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index 점 피에이치피로 이렇게 접속을 하게 되면 여기에는 어떤 값이 오게 될까요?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그 얘기는 id 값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값이 오게 되냐면 아무 값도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음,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피에이치피가 읽으려고 시도할 텐데 그거는 에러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처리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은 방법이냐면, 자, 이렇게 만약 달러 underbar get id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존재하지 않는다면을 피에이치피에서 알아내는 방법은 empty라고 하는 함수의 입력값으로 어떤 값을 주는 거예요.
자, 여기 제가 좀 띄어쓰기를 해서 이 함수의 값으로 달러 underbar get id를 하게 되면 저 제가 지금 강조 표시한 저 부분의 값이 없다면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 얘기는 empty라는 거니까 저기가 true가 됩니다. 즉, 이 empty라는 함수는 입력값이 없을 때 true가 되는 함수예요. 내장된 함수입니다. 그러면 얘가 false일 때 이렇게 세 개 쓰는 게 더 좋은데 뭐 상관없겠네요. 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id 값이 없으면 아예 여기 있는 구문이 실행이 안 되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 파일을 읽으려는 시도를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더 안전한 애플리케이션이 되는 겁니다. 이런 때도 if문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정말로 여기 있는 모든 링크가 다 서로 연결되어 있고 어떤 링크를 클릭해도 문제가 생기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죠. 자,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앞에서 어, 에이치티엠엘에서 씨에스에스를 별도의 파일로 빼내면서 중복을 제거했죠. 덕분에 씨에스에스 파일만 수정하면 모든 페이지의 디자인이 다 바뀌었습니다. 자바스크립트도 마찬가지예요. 자바스크립트도 마찬가지로 자바스크립트를 파일로 빼게 되면 중복이 제거되면서 자바스크립트 파일만 수정하면 모든 파일에서 수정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PHP 이전에 우리가 작성한 문서 모델이에요. 모든 정보들이 HTML 하나하나에 담겨 있었습니다. 이거 우리 아까 봤었던 내용인데 다시 보는 거예요. 이제 좀 다른 시야로 보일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HTML 안에, HTML 파일 안에 있는 정보와 에이치티엠엘도 다시 분리할 수 있는 지점들이 존재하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것을 분리해서 보시는 것처럼 일, 이, 삼 점 텍스트에다가 정보를 담고 그리고 index 점 피에이치피는 사용자가 요청한 정보가 id 값이 일이면 일 점 텍스트를 읽어서 페이지를 만들어서 웹브라우저로 전송해 주는 것이죠. 자, 그 덕에 만약에 여기에 이 header 부분에 우리가 생활 코딩의 로고를 담고 싶다 라고 한다면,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이 생활코딩의 홈페이지로 가서 이거는 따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다른 이미지를 쓰시는 걸 권장합니다. 자기가 구할 수 있는 이미지 아무거나. 자, 오른쪽 클릭하면 이미지 유알엘을 복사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유알엘이 바로 그 이미지를 가리키는 주소예요. 자, 그것을 어, 에이치 원 이 header 부분에다가 img 탭 그리고 이렇게 에스아이씨에다가 이미지의 주소를 넣고 알트에는 생활코딩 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웹페이지를 열어보면 이렇게 생활코딩이라는 텍스트가 출력이 되죠. 이게 지저분하니까 씨에스에스로 음, header, header 태그 하위에 있는 img 태그의 float를 라이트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오른쪽으로 붙었죠? 자, 오른쪽으로 붙었는데 음, 여기에서 img 태그를 에이치 원 태그 위로 올릴게요. 그러면 얘가 위로 더 올라갔죠? 자, 이 상태에서 img 태그가 너무 커요. width를 음, height를 어, 이백 픽셀? 음, 너무 커요. 백 픽셀. 자, 이렇게 하니까 이 header 부분에 이미지도 추가할 수가 있었는데 상당히 복잡한 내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씨에스에스 파일 하나 수정하고 그리고 이 index 파일 하나에만 이미지 파일을 이렇게 수정하면 모든 웹페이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변화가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피에이치피의 힘이고 더 나아가서 좀 더 본질적으로 봤을 때는 중복을 제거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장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수업 처음부터 여러분들한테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게 뭐예요? 중복을 제거한다 <laughs> 라는 거 반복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래밍, 특히나 이 정보기술은 이 전자화된 시스템 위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이런 에이치티엠엘이나 씨에스에스나 자바스크립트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하나를 여러 곳에서 동시에 가져다 쓰는 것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 중복의 제거라고 하는 정보기술 밑바닥에서 흐르는, 도도하게 흐르는 이 원리 또는 그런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신다면 비단 웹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의 어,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건 간에 이것은 그 시스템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인식의 도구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 웹이라고 하는 것의 발전 역사는 중복을 제거하는 것의 역사였다라는 생각도 들지 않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파일에다가 정보를 저장해서 어, 웹사이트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런데 이게 우리 수업의 종착지는 아닙니다. 우리 수업의 종착지는 제가 예고해 드린 것처럼 바로 이 관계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웹브라우저가 정보를 입력하면 데이터베이스가 그 정보를 응답해주는 관계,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는 파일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어요. 훨씬 더 안전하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애플리케이션을 만든다고 하면 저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하고 그 데이터베이스를 피에이치피와 연동해서 어떻게 웹 애플리케이션이 동작하게 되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